과연 못 받은 돈 대신 받아주는 업체, 떼인 돈, 미수금 회수 업체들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상적인 영업신고를 받고 진행하는 업체들입니다. 불법 추심을 방지하기 위해 금융감독원에서 지속적인 감사가 이뤄지기도 합니다. 채권 추심은 추심원이 중요합니다. 효율적인 추심은 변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앉아서 일만 한다면 절대 추심이 회수율이 높아질 수 없다는 것이 제 경력과 실적을 걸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오늘도 대상자의 주거지를 방문하여 봅니다. 실거주지는 항상 직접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대상자의 차량이 주정차 되어 있는지 원부 조회를 위해 채증할 자료입니다. 만약 특정되었고 근저당이나 압류가 없다면 채무자의 차량 압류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채무자의 집문을 두드려봤지만 폐문부재, 우편을 송달받지도 아니하였고 문 앞 택배가 본인 명의로 되어 있지도 않았습니다. 초본상 거주지가 실거주지라고 착각하는 것은 완벽한 착각입니다.